안녕하세요. 애니멀 바바예요. 종이패드, 아몬스 친환경 종이패드 non-slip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구십구 퍼센트의 자연분해가 된다는 그런 종이패드거든요. 진짜 종이에요. 강아지를 좋아한다면 환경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패드가 잘 썩지를 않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종이 패드로 되어 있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자연분해가 된다고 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박스가 왔어요. 하나하나 겹겹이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이게 패드예요. 겉에는 비닐이 아닌 종이로 다 되어 있어요. 먹고 싸고 먹고 싸고 하잖아요. 그래서 패드를 굉장히 많이 패드가 소요가 되거든요. 근데 환경을 생각해서 종이 패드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너무 환경도 생각하고 우리 강아지들도 생각하고 너무 좋죠. 특징 한번 알려드릴게요. 구십구 퍼센트의 자연 분해될 뿐만 아니라 소각 시에도 유해물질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리고 non-slip 설계로서 일 패드로 부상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원자재로서 식품 포장용 종이로 천연 펄프를 사용하여 반려동물에게 안전하다고 하네요. 최상의 흡수력과 냄새를 커버하고 한 장당 중량이 사십 그램의 초프리미엄급으로서 굉장히 중량이 가볍다고요. 그리고 식품 포장용 방수 종이도 새지 않는다고요. 유사 제품과 비교했을 때 가격대가 저렴하다는 게 특징, 특징이에요. 친환경 종이 패드를 사용하면 좋은 점은 지구를 살리는 이로움이 있고 구십구 퍼센트의 자연분해가 되어서 좋고 슬개골을 보호할 수 있는 non-slip 기능이 있어서 좋다고 해요. 우리 강아지들을 일일 일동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패드가 나가는데 이렇게 종이 패드 쓰시면 환경도 생각하고 우리 강아지들한테도 좋고 그래서 이 패드 적극 추천드려요. 강아지들 키우시는 그런 집사님들 이 패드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환경도 생각하고 강아지도 생각하는 우리 지구를 살리는 그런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해요.